안녕하세요. 홍보회사 태준.
수빈입니다.
아, 저희가 수업이 끝나고 공강 시간이 너무 많이 남았어요. 그쵸?
이런 공강 시간을 대비해서 교내에 쉴 수 있는 공간을 알아보려고 하는데요.
그럼 함께 가시죠!
여기는 각 단과대마다 배치되어 있는 해치라운지입니다.
해치라운지는 이렇게 많은 학생들이 언제든 와서 쉴 수 있는 공간이고 각 단과대마다 배치되어 있어서 어디서든 와서 쉴 수 있습니다. 야외에도 배치되어 있습니다.
이곳은 도서관 이 층에 있는 하늘정원입니다.
날씨가 좋은 날엔 하늘정원에서 이렇게 휴식을 취할 수 있습니다.
이곳은 바로 도서관 이 층에 있는 미디어밸리입니다. 미디어밸리는 컴퓨터를 사용할 수 있는 좌석부터 누워서 쉴 수 있는 일 인용 소파, 소극장, 브이알 체험까지 즐길 거리가 많아 공강 시간을 보내기에 안성맞춤인데요. 여기서 노는 게 너무 즐겁다고 떠드는 건 금물! 도서관 에티켓 아시겠죠? 마지막으로는 바로 교내 곳곳에 있는 카페입니다. 전주대학교의 내부에는 총 네 종류의 카페가 있는데요. 바로 천장관 앞 블리스풀, 자유관 옆 망고식스, 학생회관 일 층의 팬도로시, 스타센터 이 층의 카페 아이엔지입니다. 강의도 열심히 따라가고 과제도 제출한 후 주어지는 휴식인 공강시간. 이 공강시간을 교내 카페에서 동기 또는 선후배들과 따뜻한 커피나 달콤한 음료 한 잔으로 보내는 건 어떨까요?
네!
네!
태주씨, 이렇게 교내 쉼터를 찾아봤는데 혹시 어떠셨나요?
아, 교내에 쉼터가 이렇게 많다니 이제는 더 이상 긴 공강 시간이 전혀 두렵지 않을 것 같아요.
맞아요. 여러분도 이제 이 영상을 보시고 긴 공강 시간 편하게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럼 모두 안녕!
안녕!